여러분 건강하신가요? 여기는 건강신호입니다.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? 나는 굶으면서까지 다이어트 하는데 왜 살이 안 빠질까? 식사량 줄이고 야식도 끊었는데 오히려 더 피곤하고 몸은 더 무거워지고 아침에 일어나도 전혀 개운하지 않고 특히 뱃살만 더 늘어나는 것 같지 않으세요? 바로 그 이유, 대부분 사람들이 놓치고 있는 다이어트의 진짜 핵심, 혈당 관리 실패 때문입니다. 우리가 식사를 하면 당연히 혈당이 올라가죠. 문제는 이 혈당이 얼마나 빠르게, 얼마나 높게 오르느냐에 따라 살로 저장되는 속도가 결정된다는 사실입니다. 그리고 이 혈당을 조절하지 못하면 인슐린이 과도하게 분비되면서 먹는 족족 지방으로 저장됩니다. 이걸 전문 용어로 인슐린 저항성이라고 부릅니다. 쉽게 말해 같은 밥 한 공기를 먹어도 혈당을 잘 관리하는 사람은 에너지로 쓰고 혈당 관리가 안 되는 사람은 바로 뱃살로 가는 겁니다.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. 바로 식사 30분 전 스쿼트 30개에서 50개만 해보세요. 시간으로 따지면 고작 3분에서 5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. 이 짧은 습관 하나가 당신의 혈당 곡선을 완전히 바꾸고 몸의 지방 저장 모드를 끄는 강력한 스위치가 될 수 있습니다. 첫 번째, 혈당 상승 억제 효과. 식사 전 스쿼트는 근육을 미리 깨워서 들어오는 탄수화물을 바로 에너지로 태워버릴 준비를 합니다. 미국 임상영양학회에서는 식사 전 간단한 하체 운동만으로도 식후 혈당 상승폭을 무려 25% 이상 낮출 수 있다고 발표했습니다. 특히 스쿼트처럼 하체 대근육을 사용하는 운동은 혈당 흡수를 빠르게 도와 체지방으로 전환되는 걸 효과적으로 차단합니다. 혈당이 빠르게 오르면 인슐린이 급격히 분비되고 이 인슐린이 남는 당을 전부 지방으로 저장하죠. 하지만 스쿼트로 근육을 미리 준비시켜 놓으면 포도당이 우선적으로 근육세포로 들어가 지방으로 전환되는 걸 막을 수 있습니다. 이게 바로 같은 밥을 먹고도 살이 찌는 사람과 안 찌는 사람의 결정적인 차이입니다. 두 번째, 인슐린 민감도 향상. 나이가 들수록 특히 40대 이후 여성분들은 호르몬 변화로 인해 인슐린 민감도가 떨어집니다. 그 결과 조금만 먹어도 살이 찌고 피로가 쉽게 오며 배가 항상 더부룩한 상태가 지속되죠. 하버드 의대 연구에서는 식사 전 3분만이라도 스쿼트 같은 근력 운동을 하면 인슐린 민감도가 평균 20% 이상 향상된다고 밝혔습니다. 이렇게 되면 몸은 들어온 에너지를 바로 사용하고 지방으로 저장하지 않으려는 상태로 바뀝니다. 바로 이 상태가 다이어트에 가장 유리한 지방분해 최적화 모드입니다. 세 번째, 지방분해 호르몬 분비 촉진. 스쿼트는 단순한 하체 운동이 아닙니다. 몸 전체를 자극하는 복합 운동으로 근육량을 증가시키고 지방을 태우는 호르몬인 카테콜아민과 성장 호르몬을 분비시킵니다. 이 호르몬들은 운동 후에도 계속 분비되며 체지방 연소 속도를 높여줍니다. 이를 애프터번 효과라고 하죠. 운동 후 46시간까지 몸은 평소보다 더 많은 열량을 소비하게 됩니다. 단 3분 스쿼트로 이런 효과를 낼 수 있다면 이거 안 할 이유가 전혀 없겠죠. 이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. 알겠어요. 효과 있는 건 알겠는데 바빠 죽겠는데 그걸 언제 해요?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바쁜 직장인도 하루 종일 앉아만 있는 분들도 실천할 수 있는 초간단 루틴입니다. 지금 말씀드리는 루틴, 그대로 따라만 하시면 됩니다. 아침 출근 직후 책상 옆에서 스쿼트 20개, 몸을 깨우고 하루 대사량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이걸로 하루의 지방 연소 모드를 켭니다. 점심 식사 30분 전 스쿼트 3050개. 이것만 실천하셔도 식후 혈당 상승을 확실히 잡을 수 있습니다. 혈당 곡선이 완만해지면 살찌는 체질에서 빠지는 체질로 바뀝니다. 오후 3시 졸음 올 때 스쿼트 30개. 커피 마시기 전에 꼭 해보세요. 혈액순환도 잘 되고 나른함도 확 사라집니다. 특히 이 시간대 스쿼트는 오후 혈당 관리를 도와줍니다. 퇴근 전 스쿼트 20개, 저녁 식사 전 마지막 한 번으로 하루 동안 쌓인 피로를 해소하고 저녁 과식을 막는데도 효과적입니다. 이렇게 하면 하루 총 10만 150개, 시간으로 따지면 고작 10분 투자입니다. 한 달만 꾸준히 실천해보세요. 뱃살, 복부 비만, 다리 붓기, 오후 피로감 눈에 띄게 사라지는 걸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여기서 꿀팁 하나 더. 스쿼트를 하실 때 무릎이 앞으로 나가지 않게 허벅지와 엉덩이에 힘을 주는 게 중요합니다. 올바른 자세로 스쿼트하면 복부 압력도 자연스럽게 증가해 뱃살 관리에도 훨씬 더 큰 효과가 있습니다. 혹시 처음에 힘드신 분들은 10개씩 3세트로 나눠서 하셔도 됩니다. 중요한 건 하루 동안 총량을 채우는 것입니다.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도 분명 이런 경험 있으실 거예요. 어느 날 계단을 오르는데 갑자기 숨이 차고 한밤중에 다리가 저려서 깨본 적, 아무리 앉아있어도 허리가 뻐근하고 뱃살이 눌려 답답했던 순간. 그런데요, 이런 일상적인 순간에 딱 한 가지 습관만 바꿔보면 작지만 확실한 변화를 느낄 수 있다는 걸 아세요? 식사 전 딱 3분. 그 시간을 그냥 흘려보내지 않고 몸을 한 번만 깨워주면 생각보다 빠르게 몸이 반응합니다. 배가 조금 덜 더부룩하고 식곤증이 줄어들고 밤에 눕자마자 잠드는 그런 날들. 다이어트라는 게 거창하게 시작하지 않아도 됩니다. 그저 매일 반복되는 작은 습관 하나가 몸을 가볍게, 일상을 조금 더 상쾌하게 바꿀 수 있습니다. 지금 영상을 보고 있는 이 순간 한번 가볍게 일어나 보세요. 그리고 허리를 쭉 펴고 무릎을 살짝 굽혔다 펴보세요. 어떠세요? 생각보다 어렵지 않으시죠? 다이어트는 거창하게 시작할 필요 없습니다. 복잡한 계획도 필요 없습니다. 내일의 내가 조금 더 가볍고 조금 더 건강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 딱 한번 3분만 움직여보세요. 그리고 그 하루가 지나고 나면 어느새 그게 이틀, 3일, 일주일이 되어 있을 겁니다. 만약 지금 이 순간 나도 한번 해봐야겠다고 생각하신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계획을 편하게 남겨주세요. 언제 시작하셔도 좋습니다. 중요한 건 언젠가는 꼭 내 몸을 위해 한 번쯤은 시작하겠다는 마음이라는 것. 지금까지 건강신호였습니다. 당신의 건강 우리가 함께 지킵니다. 감사합니다.